휴림로봇, 산업사회의 고도화와 인류 복지에 기여하는 글로벌 로봇 기업, 대한민국 대표 종합 로봇 기업 휴림로봇. 천구백구십팔 년 설립 이래 최고의 기술력 확보와 혁신으로 고객의 만족을 실현하고자 끊임없이 노력해온 휴림로봇은 직각 좌표 및 수평 다관절 로봇을 기반으로 다양한 응용 시스템과 자동화 시스템을 제공하는 산업용 로봇과 허큘렉스 스마트 서보와 호비스 시리즈, 퍼스널 로봇 태미 등 서비스 로봇 시장 확장에 앞장서는 한국을 대표하는 로봇 전문 기업입니다. 휴림 로봇은 한국 산업용 로봇을 대표하는 기업으로 트랜스퍼 로봇, 스카라 로봇, 카르테시안 로봇, 유니콘 제어기 등을 주력 상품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휴림 로봇은 서비스 로봇에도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용도로 사용 가능한 스마트 액추에이터인 허큘렉스 스마트 서보와 조립 및 코딩 교육이 가능한 휴머노이드 로봇 호비스 라이트, 호비스 파이터를 판매하고 있으며 퍼스널 로봇인 태미를 런칭하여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율주행이 가능한 뉴 테트라를 개발 중에 있으며 이천이십일 년 상용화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허큘렉스 스마트 서보가 활용되어 적용된 로봇으로는 룩셈부르크 럭스 에이아이사의 발달장애 아동 교육 로봇인 큐티 로봇, 미국 옴니랩스사의 자율주행 로봇인 옴니 로봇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휴림로봇 유계영 과장입니다. 저희 휴림로봇은 한국 로봇업계를 대표하는 회사이며 산업용 로봇과 서비스 로봇을 아우르는 다양한 제품 라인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산업용 로봇은 다년간의 노하우로 엘시디, 자동차 조립 공정, 반도체 등 다방면의 자동화 공정에 활용 중이며 이천이십 년에는 마스크 자동화 제조 공정을 구축하여 공정 설비와 마스크 완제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로봇의 허큘렉스 스마트 서보는 리눅스, 윈도우 환경에서 사용이 가능하며 시리얼 통신이 지원되는 모든 엠씨유 환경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통신 프로토콜만 맞춰준다면 어떠한 언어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현재 휴림 로봇에서는 C, C 플러스 플러스 라이브러리를 지원하고 있으며 윈도우와 로스, 아두이노 환경에서 사용이 가능한 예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국내를 넘어 세계를 향해 뻗어나가는 글로벌 로봇 전문기업 휴림로봇. 언제나 고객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휴림 로봇의 힘찬 비상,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